자, 그러면 이제 가방의 앞면과 뒷면이 될 두 개의 이렇게 커다란 모티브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이 두 개의 커다란 모티브를 연결해 줄 건데, 이렇게 가방을 겉면이 마주보게 이렇게 놔주시고요. 양쪽의 옆면을 짧은 뜨기로 같이 합쳐서 뜨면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다시 새로운 실을, 그러니까 모티브 배경이 되는, 가방의 기본이 되는 새로운 실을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로 모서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줄게요. 사슬을 먼저 하나 세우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를 해줄게요. 하나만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기 긴뜨기 했던, 한길 긴뜨기 했던 여기 한 코에 한 개씩을 짧은뜨기로 연결해 줄 건데, 여기 앞에 코, 앞에 가방 앞면에 요 뜨개와 코와 가방 뒷면 여기를 동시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 주셔야 돼요. 앞면의 코와 뒷면의 코를 동시에 넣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코에 넣어주시고 다시 짧은뜨기, 계속해서 이렇게 한 코에 한 개씩 마주보게 넣어주신 다음에 짧은뜨기로 앞면과 뒷면을, 가방의 앞면과 뒷면을 옆선만 이어주는 거예요. 쭉 뜰게요. 자, 한 코씩 마주보게 연결을 하면서 짧은뜨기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요 모서리 부분도 같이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을 해줄게요. 자, 그런 다음 다시 실을 잘라줄게요. 그리고 여기 사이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서 실을 쭉 빼줄게요. 풀리지 않게 이렇게 쭉 빼주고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세 번 정도 주변 코에다가 세 번 정도 넣어서 돌려서 넣어서 빠지지 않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잘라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옆면, 한쪽 옆면이 짧은뜨기로 연결이 됐고요. 이렇게 겉에, 이제 여기가 겉에가 되는 거죠. 겉에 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연결이 됐어요. 자, 이제 다시 맞은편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모서리 부분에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 사슬 하나 올리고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한 코 마주보고 있는 한 코씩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반대쪽 옆면도 짧은뜨기로 이렇게 마지막 모서리에 짧은뜨기 한 코까지 다 해서 연결을 해준 상태예요. 자, 이쪽 면은 지금 이제 여기 이쪽 면 연결했고 나머지 반대쪽을 연결했는데 이쪽 면은 실을 끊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 그런 상태에서 코가 빠지면 안 되니까 실을 조금 늘려 놓으신 상태에서 바늘을 빼주시고 편물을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겉면이 다시 앞으로 나오도록 편물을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옆면이 이렇게 잘 접히도록 앞면과 뒷면이 이렇게 딱 반듯하게 오도록 편물을 놔주시고요. 이제 가방 밑면을 만들 건데요. 바로 이어서 만들게요. 앞면과 뒷면이 있으면 여기 한쪽 면에 모서리 이쪽에다가 바늘을 넣으시고 이 빼놨던 코를 걸어서 이렇게 모서리 여기 앞쪽으로 이렇게 가지고 나오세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코를 좀 조여주시고 사슬 3개를 먼저 세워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모서리 모티브 두 개가 만난다고 생각하고 여기 모서리 부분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줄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올라갔던 사슬 기둥이 한 코가 되고 한 코만 더 떠주시면 두 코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 코를 뜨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가방 밑부분을 이렇게 둘레, 이제 앞면과 뒷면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떠지겠죠? 이렇게 동그랗게 한 코에 한 개씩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자, 가방 아랫부분도 이렇게 한길긴뜨기로 한 바퀴를 둘러서 더 떠줬어요. 그러면 제일 처음 사슬코, 여기 세 번째 코, 하나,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빼주시고요. 다시 코를 늘려놓은 상태에서 편물을 뒤집어서 옆면처럼 똑같이 여기를 짧은뜨기 하면서 이 연결을 해줄게요. 그럼 코를 빠지지 않게 늘려서 빼주시고 다시 편물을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안쪽 면이 나오도록 다시 뒤집어 주시고 옆선을 잘 맞춰서 이렇게 놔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바늘을 바로 꽂아주시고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앞면과 뒷면을 딱 마주대고 옆면 연결할 때처럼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줄게요. 앞면에 한 코, 뒷면에 제일 처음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시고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에도 마찬가지로 앞면과 뒷면의 코를 넣어서 동시에 넣어서 짧은뜨기. 옆면 연결할 때랑 방법은 같아요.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가방 아랫부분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가방 아랫부분도 이렇게 짧은뜨기로 쭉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연결하시면 마지막 두 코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총 4코, 앞면 두 코, 뒷면 두 코, 4코가 남았는데 이 제일 딱 마주보고 있는 이 마지막 두 코는 연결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나머지 여기 남은 두 코는 그냥 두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짧은 빼뜨기를 한번 해주시고 실을 한 5cm 정도 남기고 또 잘라주세요. 이번에 실도 이렇게 주변 코에다가 코 사이사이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두세 번 정도 통과시켜 줄게요. 빠지지 않게.
이렇게 옆면에다가 옆에 코에다 한 번 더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실을 잘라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가방을 편물을 겉면이 보이도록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가 바닥 부분인데요. 안쪽에서 짧은뜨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모서리가 뒤집으면 살짝 이렇게 둥글게 되겠어요. 이렇게. 여기가 아랫부분이고요. 보시면 옆면, 아랫부분, 옆면으로 해서 가방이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윗부분을 손잡이를 만들면서 떠줄게요. 자, 다시 또 실을 가져오시고요. 자, 실을 가져오시고 가방과 앞면과 뒷면이 마주보고 있는데 이렇게 앞면과 뒷면이 만나는 옆선에 앞면 모서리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시작을 할게요. 자, 윗면은 가방 위쪽 손잡이 부분은 짧은뜨기로 먼저 떠줄 거예요. 그래서 실을 걸어와서 바늘에 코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짧은뜨기라서 사슬을 하나만 올릴게요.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모서리 부분이니까 짧은뜨기 두 개를 떠주세요. 이렇게 같은 곳에 두 개를 떠주고 윗면은 손잡이 부분 짧은뜨기로 뜰 거기 때문에 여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떠서 일단 한 바퀴를 둘러줄게요. 쭉 떠서 가방 윗부분 한 바퀴를 둘러서 떠줄게요. 쭉 뜨시다가 이쪽에 또 이렇게 가방 반대편 옆면에서는 이렇게 모서리가 만나는 부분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 옆면에서는 모서리 여기 커다란 공간, 이 커다란 공간에 두 개, 짧은뜨기 두 개, 그리고 다시 여기 모서리 부분에 짧은뜨기 두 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한 바퀴 떠서 가지고 올게요. 자, 마지막 여기 모서리 부분도 짧은뜨기 두 개를 해주고 제일 처음 떴던 짧은뜨기와 연결을 해줍니다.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제부터는 중간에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이제 손잡이를 만들면서 떠줄 건데요. 손잡이는 여기 꽃이 있는 제일 윗단에 여기 꽃이 있는 모티브 여기 요쯤에서부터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에코백처럼 어깨에 멜 수 있는 그런 좀 기다란 끈을 만들 거기 때문에 요쯤에서 이렇게 길게 사슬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떠줄게요. 일단 짧은뜨기로 계속해서 뜨고요. 15코를 뜰게요. 자, 첫 코에 사슬 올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15개를 떠서 여기 꽃 잎이 있는 가운데 정도 위치까지 왔어요. 그러면 사슬을 뜰 건데 사슬을 이렇게 쭉 떠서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반대편 여기 꽃 있는 이쪽 부분까지 갈 건데요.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을 떠주시면 돼요. 저는 어깨에 멜 거라서 좀 길게 한 50이나 60cm 정도로 떠서 가지고 올게요. 자, 저는 이렇게 사슬을 쭉 떠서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떴습니다. 대충 세보니까 90코 정도 되고요. 이렇게 90코 정도 되고 딱 어깨에 걸었을 때 너무 늘어지거나 너무 짧지 않은 길이에요. 길이로 재봤을 때는 한 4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90코를 떴고 45cm 정도 되는 사슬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슬이 꼬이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요. 자, 여기 가방 어디쯤 연결할 거냐면 이 반대쪽 옆면에 보시면 저희 모서리에 짧은뜨기 두 개를 했잖아요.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부터 해서 반대로 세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번째 되는 이 코에다가 그대로 바늘을 넣어서 다시 짧은뜨기를 시작할게요. 자, 다시 짧은뜨기 해서 또 여기 반대편 지금 여기 15코를 셌잖아요. 15코를 뜨고 다시 또 15코, 그러니까 총 30코를 뜬 다음에 다시 여기서 또 반대편 손잡이 사슬을 만들 거니까 30코 짧은뜨기를 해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30코까지 떠서 반대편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꽃 모티브에 여기 오른쪽 모티브에 여기 꽃 이파리가 있는 이쪽 선까지 맞춰서 왔어요. 자, 이번에도 여기 앞면에 이렇게 끈 만들 사슬 길이만큼 똑같이 90코 정도 떴으니까 똑같이 90코를 떠서 같은 길이를 만들어 주세요. 90코를 모두 떴고요. 90코를 똑같이 90코를 했어도 앞쪽과 길이가 다를 수 있으니까 길이가 똑같나 한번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사슬이 꼬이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이 반대편 꽃 있는 이 꽃 이파리쯤에 연결을 할 건데 제일 마지막 코부터 15코를 세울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다섯. 여기 15번째 되는 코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계속해서 짧은뜨기 15코를 해서 첫 코와 만나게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코를 다 떠서 이렇게 짧은뜨기, 두 번째 짧은뜨기 단에 첫 코와 만나게 됐어요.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이제부터는 계속 여기 사슬로 만든 끈을 포함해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또 한 바퀴 쭉 둘러줄게요. 우선 사슬을 먼저 세우고 짧은뜨기 같은 자리 하나 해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코를 해서 여기 사슬 있는 곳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사슬에는 어떻게 뜨시냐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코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위쪽에 코 여기 하나를 걸어서 짧은뜨기를 하나를 해주시고, 다시 그 옆에 사슬 코 위에 하나를 걸어서 짧은뜨기, 옆에 코도 사슬에도 이렇게 짧은뜨기, 다시 옆에 사슬에도 짧은뜨기, 여기 사슬 짧은뜨기 해서 총 저는 90개의 사슬을 만들었으니까 쭉 90코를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90코의 사슬을 지금 짧은뜨기를 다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슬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줬고, 이제 여기 가방에 붙어있는 여기 짧은뜨기 여기에다가는 다시 정상적으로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쭉 또 30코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반대편 손잡이에도 사슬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제일 처음 짧은뜨기 했던 곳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 만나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사슬 위에, 손잡이 부분 사슬 위에 짧은뜨기까지 한 바퀴 쭉 떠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 바퀴 계속해서 짧은뜨기로 떠줄 건데요. 손잡이 두께가 이렇게 얇은 것도 괜찮다 하시는 분은 여기서 마무리 하시면 되고, 저는 조금 더 손잡이가 두껍게 이렇게 올라가길 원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짧은뜨기를 돌려줄 거예요. 한 두 단 정도 더 돌려줄 건데 한번 떠볼게요. 첫 코에다가 사슬 하나 세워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둘, 셋, 한 코에 한 개씩 쭉 일단 14코를 먼저 떠주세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자, 14코를 떴는데요. 왜 14코를 뜨라고 했냐면 처음에 우리 여기 끝에서부터 옆면 끝에서부터 15코를 뜨고 사슬을 올려줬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반듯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지금 손잡이가 이렇게 있는데 아직 이게 완성이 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손잡이가 저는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올라가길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괜찮지만 전 손잡이가 이렇게 반듯하게 위로 올라가길 원하기 때문에 여기 손잡이 오른쪽 가방의 윗부분과 손잡이가 만나는 부분은 모아뜨기로 코를 줄여줄 거예요. 자, 그러면 14코를 떴고 여기 15번째 코와 여기 15번째 코와 사슬 첫 번째, 그러니까 손잡이가 되는 첫 번째 사슬에 떴던 첫 번째 짧은뜨기와 두 번째 짧은뜨기 요 세 코를 한꺼번에 모아서 떠줄 거예요. 자, 그러면 15번째에 해당하는 여기에다가 코를 넣어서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그 옆에다가 다시 바늘을 코를 걸어서 가지고 오시고요. 또 그 옆에 총 3개의 코를 모아둘 거기 때문에 3개의 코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실을 3번 감아 갖고 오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동시에 한 번에 쭉 빼주세요. 이렇게 좀 조여주시면 코가 여기 주렁이 들었기 때문에, 모여졌기 때문에 나중에 손잡이가 이렇게 반듯하게 위로 올라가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또 떠주시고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쭉 뜨시다가 이렇게 쭉 짧은뜨기 뜨시다가 이렇게 뜨시다가 이쪽 반대편 여기도 세 코를 모아주시는데요. 여기는 여기 보이시는 요 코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쭉 만나서 올라오는 요 코가 15번째 코가 되는 거예요. 여기 옆면에서부터 15번째 코. 그러니까 요 코와 이쪽 손잡이 쪽으로 두 코를 더 합쳐서 하나, 둘, 셋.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가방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는 요 코와 손잡이 쪽으로 하나, 둘, 총 하나, 둘, 셋 코를 모아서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 코에 하나씩. 뒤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세 코가 모아지게 떠주시고 이렇게 해서 쭉 떠주시고 한 바퀴를 떠서 가지고 올게요.
자, 저는 한 바퀴를 더 떠서 총 두 바퀴를 더 떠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손잡이 부분을 보시면 총 짧은뜨기가 하나, 둘, 세 단이 된 상태거든요. 자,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단을 첫 코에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해주시고요. 실을 쭉 빼주세요. 저는 실이 딱 맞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마지막 빼뜨기 한 자리에다가 바늘을 안쪽에서 바깥쪽, 뒤에서 앞쪽으로 넣어주시고 실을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이 상태에서 뒤에 여기 안쪽에다가 또 코 사이에 실을 두세 번 정도 걸어서 풀어지지 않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보내주고 다시 이렇게 해서 요 실을 짧게 또 잘라줄게요. 나머지 실 부분을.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가방이 완성이 됐습니다. 손잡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가방 윗면과 손잡이가 만나는 이쪽에는 세 코를 모아서 계속해서 떴기 때문에 손잡이가 반듯하게 이렇게 위로 향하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90도로 꺾여서 만들어졌고요. 이렇게 해서 동백꽃 모티브 가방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